자, 안녕하십니까, 레벤톤입니다. 오늘 한번 마인크래프트에서 불법 피스톤 만 다음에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이렇게 피스톤을 두 개 놓습니다. 그 다음에 하나를 파워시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하나가 이렇게 파워됩니다. 그 다음에 structure block, 구조물 블록을 사용해가지고 이 블록을 찾습니다. 자, offset 마이너스 일 하면은 이게 안 나오고, 잠깐만, 그럼 영 한 다음에 그럼 이거 마이너스 일 하면은 이렇게 피스톤 납니다. 오케이, 좋았어. 한 다음에 아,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그리고 이거는 이 한 다음에 일 해준 다음에 일 해준 다음에 하면은, 잠깐만, <laughs> 이렇게 한 다음에 그 영 해준 다음에 하면은 좋았어. 이렇게 어, 피스톤이 그 extend 되는 arm까지 이렇게 그 세이브를 해줘야 된다. 저장. 이름을 그냥 영어로 하겠습니다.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이거를 부숩니다. 그 다음에 redstone signal 이렇게 연결해준 다음에 그리고 이 두 개를 다 같이 연결시켜 줍니다. 그 다음에 이 피스톤이 작동된 상태에서 어 여기에 또 다른 피스톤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블록에 바꾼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불러주는 것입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삼, 이, 일, 뱀. 한번 보다시피 <laughs> 이렇게 그 피스톤이 이런 피스톤이 만들어집니다. 자, 보다시피 그 피스톤 두 개가 서로 그 이렇게 뭐냐 combined 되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피스톤을 아, 이 피스톤을 당기면은 이 피스톤을 그 끄면은 이게 이쪽으로 당겨지고 이거를 끄면은 이쪽이 이쪽으로 당겨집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삼, 이, 일. 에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결과네요. 이게 뭐야 이게. 엄청 시시한데 이거 왠지 은근히. <laughs> 뭐야 이게. 네, 별거 없습니다 이거. <laughs> 네. 네, 이상 레벤톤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 씨.